얼캠을 씨발년아. 자신 없어서 못 가냐? 병신 새끼야? 얼굴 벌써 다 팔렸는데. 병신 새끼야. 내가 키면 혁명이야, 혁명. 이 씨발놈아. 어? 왜 안 키겠어? 그 이유를 찐팬들만 아네? 이 씨발 살랑살랑 왔다 갔다 하는 년들은 몰라. 내가 남캠은 아니잖아. 어? 게임 유튜버지. 내가 뭐, 어? 말 잘해서 유명해졌어? 게임 잘해서 유명해진 거잖아, 처음에. 랭킹 1등 찍어서 유명해진 거잖아. 뭐, 씨발거만. 얼굴도 1등, 게임도 1등, 말빨도 1등, 다 해야 돼?
송민규님 슈퍼채팅 1,000원 감사합니다.
입 건거만 알죠. 복만이네 병신 같은 년아 꺼져 그럼. 입이 뭘 걸어 개 같은 년아. 나 존나 난 착하게 착하게 살고 싶어. 욕도 안 하고 병신아. 너네가 욕을 하게 만들잖아. 응? 너 같은 년이. 네가 역지사지로 생각해 이 사이코패스 같은 년아. 너 같으면 씨발로만 하겠냐?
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. 너의 눈은 밤하늘.